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 할 필요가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좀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나의 하나님은 이라는 말씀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이 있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뭐라고 하셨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이를 만드시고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원단의 말씀 속에서 한 해를 인도받고 있습니다. 이를 행하시고 만드시고 성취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신다고 말씀하셨죠. 정말로 주님 바라보고 간절히 부르짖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발견하게 되고 또 그 일 속에서 또 응답받는 귀한 증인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에 귀한 증인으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또 올 한 해 계속해서 생각해야 되는 메시지를 우리가 지난번에 에스알씨를 통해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 에스알씨를 통해서 열 명의 위대한 신앙의 원조들에 대해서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원조들을 통해서 그 후손들이 굉장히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고 시대를 변화시키는 그런 귀한 그런 응답의 비밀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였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원조들과 같은, 또 우리 후손들이 그런 신앙의 원조들의 그 길, 그 믿음의 응답을 받은 그 성경의 인물들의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의 원조로서 해야 되는 그 원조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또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 공동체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신앙의 원조로서 우리 자라나는 후대들에게 올바른 복음을 전달하고 올바른 그리스도를 전달하여 정말로 렘넌트 운동이 다시 시작되어지고 현장에 무너졌던 그 무너졌던 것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귀한 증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 이번 주 강단에서는 예수님의 동생인 유다에 대해서 말씀을 받았어요. 유다 역시 예수님의 형제였습니다. 지난번에 봤던 야고보와 같이. 야고보처럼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지만 유다 역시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는 야고보와 같은 귀한 증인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서론에서 이런 말씀을 주셨죠. 야고보와 유다는 사도는 아니지만 성경의 작품을 남기는 귀한 증인이었다고. 그래서 우리도 유다와 같이 백 명의 태신자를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여 전도 작품을, 인생의 작품을 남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귀한 증인들이 되시기도 또 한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을 반드시 성취할 줄 믿습니다. 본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일 강단에서도 수요예배에 대해서도 유다서에 대해서 많이 보게 되었죠. 유다서. 그래서 먼저 이 유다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주일 강단과 수요 예배를 통해서 유다서에 대해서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조금 정리하는 차원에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유다서는 많은 것을 강조하지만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야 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왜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라는 것을 강조하였을까요? 이게 있었기 때문이에요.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그리스도를, 아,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라고 되어 있죠.
가만히 들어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전달하였죠. 그래서 가만히 있는 사람들, 우리가 좀 더 쉬운 표현을 쓰면 이제 이단이죠. 이 당시 교회를 괴롭혔던, 교회를 혼란시켰던 이단은 그노시스, 다른 말로 하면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이 영지주의 이단이 계속해서 교회에 들어가가지고 잘못된 것을 선포를 해요. 은혜를 도리어 방탕하게 여기게 만들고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다는 이것을 경계하고 이것에 대해서 전달하면서 믿음의 도를 위해 힘써 싸우고 우리가 교회를 지켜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영지주의 사상은 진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거예요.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영은 선하고 육은 약하다. 그래서 이 간단하게 말하면 이 사상 하나 때문에 그리스도를 부정하는 거예요. 왜냐? 어떻게 선이신 하나님이, 영은 선하니까요. 어떻게 선하신 하나님이 그 죄악되고 더러운 인간의 몸을 입고 올 수가 있느냐. 그래서 영지주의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부정을 합니다. 성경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친히 못 박혀서 돌아가셔야 되고 이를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야 돼요. 그런데 영지주의는 그건 잘못된 거다. 어떻게 선하신 하나님이 더러운 인간의 몸을 입고 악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겠느냐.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주입하니까 유다서는, 유다는 유다서를 통해서 그 교회들에게 이런 사람들의 가르침을 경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기 위해서 유다는 그리스도 위에 나를 세워야 됨을 강조했어요. 그리스도 위에 나를 세워야 되는, 반석 대신 그리스도 위에 나를 세워서 견고하게 있어야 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죄와 싸워야 될 것도 강조하였습니다. 은혜를 도리어 방탕하게 여기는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는 계속해서 거룩해야 되고 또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거룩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죄와 싸워야 함을 계속해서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복음 몰라서 방황하는 다른 이들, 혹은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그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기라고 강조했습니다.
긍휼히 여겨야 된다. 그래서 유다는 유다서를 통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초대교회 성도님들한테 전했고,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이 잘못된 가르침 속에서도 계속해서 복음을 바르게 전하고 또 교회를 지키고, 그 결과 이제 로마가 복음화가 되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 은혜의 복음이 전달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 말씀은 나의 하나님은 이라는 어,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성경은 반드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먼저는 당시 그 성경을 받는 수신인들, 오늘 유다서는 이제 서신서니까 이 유다서라는 서신을 받는 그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님들에게 그 내용이 먼저 전달이 되겠죠. 그 하고자 하는 말이 있겠죠. 유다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된 가르침, 즉 이단의 사상을 전하는 이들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에 의해서 세워져야 되고 사랑 안에서 죄와 싸워야 되고 다른 이들을 긍휼히 여겨야 된다는 그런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이 당시 그 시대에 살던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일까요? 그건 아니겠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해당이 되는 내용이겠죠. 오래전에 쓰여졌지만 성경의 내용 하나하나는 그 시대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되지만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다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려고 하는 메시지 역시, 유다서를 통해서 전달되는 메시지 역시 이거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워야 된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에 대해서 전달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유다는 계속해서 올바른 복음에 대해서 전달을 해야 되고 잘못된 가르침을 경계하고 이단들의 사상에 대해서 배척하고 경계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 질문을 하나 드려보도록 할게요. 질문 하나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단이라고 하면 보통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단. 이단 당연히 잘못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더 구체적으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 이단은 분명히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는 사람이고 그것을 믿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오늘날 올바른 신앙과 올바른 복음을 가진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이 찬양의 가사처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언약에 신실하신 나의 주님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만든 하나님입니까? 나의 하나님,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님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만든 하나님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정말로 나를 구원하신 나의 모든 것의 주님이신지, 아니면 은연중에 나도 모르게 내가 만든 하나님인지를 우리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정말 내 인생의 주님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만든 하나님입니까? 이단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에 대해 잘못된 가르침을 전파하지만 이것을 우리는 구별은 할 수 있어요. 왜냐? 우리에겐 올바른 복음이 있으니까. 이단의 그 잘못된 가르침을 들으면 어, 이거 잘못됐어 라고 지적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충분히 우리가 경계할 수 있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고 들어봐도 딱 이상한 게 감이 오니까요. 그런데 내가 만든 하나님은 우리가 구별하기 힘듭니다. 그러기에 경계하기도 힘들어요. 내가 원하는 게, 내가 원하는 거기 때문이죠. 나도 모르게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만든 하나님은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유다는 잘못된 가르침, 잘못된 복음, 잘못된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경계할 것을 권하고 있는데, 오늘날 우리가 유다의 가르침을 보면서 생각할 것은 이거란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이겁니다. 우리가 유다서를 보면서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그것을 경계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주님이신, 주님이죠? 아니면 내가 만든 하나님입니까? 이것을 우리가 오늘부터 조금 계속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내가 경계해야 되고 싸워야 될 잘못된 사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못 알게 하고 있고, 하나님을 오해하게 하고 있고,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내가 만든 신으로 만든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찾지 않으면, 우리가 이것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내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은 나의 주님이 아닌 내가 만든 하나님이 돼버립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지 내가 만든 하나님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자리에 성경에서 증거된 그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만든 하나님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나를 자꾸, 내가 자꾸 올바르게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게 하고 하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찾는 그런 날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거 묵상하고 찾아가야 되니까 짧게 하게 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정의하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이 단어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단어죠. 그리스도가 없는 기독교의 시대.
잘못된 복음만 전달되는 그 시대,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우리가 이단의 많은 사상들, 교회사에 보면 되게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단들의 사상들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이단들도 그 사상을 똑같이 따라가는 이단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이단들의 사상을 굉장히 교묘하게 주장해가지고 교묘하게 주장해가지고 교회에 들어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펠라기우스적 기독교, 번영신학을 강조하는 기독교, 이머징 처치 기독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면서 세계 많은 교회는 계속해서 이거를 강조하고 있어요. 복음의 핵심되는, 구원의 핵심되는, 성경의 핵심이 되는 그리스도를 강조해야 되는데 그리스도는 싹 치워놓고 도덕만 강조하고 윤리적인 것만 강조하는 교회, 형통한 복을 받아야 된다고만 강조하는 교회, 인생 문제의 유일한 해답이고 답이 되는 그 그리스도가 인생 문제의 유일한 답이 아닌 하나의 그냥 일반적인 조언으로 좌천되는 교회. 그리스도가 메인이 돼야 되는데, 주가 돼야 되는데 서브가 되고 부가 되는 그 교회. 이게 유럽과 미국과 세계 교회의 현실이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알고 있는, 대부분의 만나는 사람들이 알고 있는 복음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대부분 믿는 하나님은 아이고, 이런 하나님이겠죠. 그리스도가 없으니까, 핵심이 놓쳤으니까, 가장 중요한 게 빠져버렸으니까, 잘못된 것만 전하고 있으니까. 도덕, 윤리, 형통, 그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게 그리스도의 자리를 대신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서 이제 더 많은 현장으로 가게 되겠죠. 국내 현장, 해외 현장, 많은 현장 가게 되겠죠. 그 현장에서 우리가 제대로 된 것을 가르치지 않으면 이 잘못된 흐름에 휩쓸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시대에 살면서 이런 시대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는 항상 생각해 봐야 돼요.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이 부분에 답이 나지 않으면 올바른 복음을 전달한다고 하는데 올바른 복음을 전할 수가 없겠죠. 하나님에 대한 나의 관점이 올바르지 않은데 어떻게 우리가 올바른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가 이걸 계속해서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내 인생의 주님이십니까? 정말 내 인생의 주님 맞아요? 내가 만든 하나님 아니죠. 내가 만든 신 아니죠. 내가 만든 우상 아니죠. 나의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님이 되실 줄 믿습니다. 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내 인생의 주인, 전지전능하시고 언약에 신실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분이 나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하나님과 올바른 복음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 아이들에게 바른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관점. 어, 미국의 가장 유명하신 목사님 중 한 사람을 뽑으려면 팀 켈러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굉장히 이제 메시지도 좋으시고 어, 기독교 서점이나 이런 데 가보면 책을 또 굉장히 많이 내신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근데 그 책 내용 중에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내용이 이겁니다. 그 구절을 잠깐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떤 문화든지 하나님을 몰아내, 몰아내다시피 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몰아내면 그 자리에 남는 것은 돈과 정치와 잘못된 성밖에 없다. 우리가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죠. 문화 속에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우리 아이들, 우리 렘넌트들 이 문화 속에서 아주 휩쓸리듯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속 변화되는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 문화의 홍수가 장난 아니게 그냥 범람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에 대한 관점을 가르치지 않으면 우리 렘넌트들 마음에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돈이 될 수도 있고 잘못된 부, 정치, 잘못된 명예, 잘못된 성관념, 잘못된 것들, 내가 만든 하나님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후대들을, 우리 렘넌트들을 예배자로 키우실 겁니까? 우상숭배자로 키우실 겁니까? 우리가 전하고 남겨야 할 것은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닌 성경에서 증거하는 하나님, 나의 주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닌 나의 주님 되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의 뜻에 살아 순종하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 또 우리 사랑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남겨야 될 것은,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성경에서 증거하는 그리스도입니다. 신앙의 원조로서 바른 복음을 전하고 남기며 올 한 해도 주신 말씀 귀한 증인으로 쓰임받는 우리 사랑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올바른 신앙 고백의 증인이 되는 우리 모든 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시간